그래서 어제 제가 울었거든요. 눈이 너무 부어버렸어. 살짝 많이, 아니 아니야. 십 분, 삼십 분, 한 시간. 아무튼 어우, 이거 왜 이렇게 삑 뚫으죠? 삼각대 이거 안 되겠다잉. 좀 늦었다. 나 늦었는데. 저 이제 나갈 거고요. 야야, 너무 덥다. 지금 집에만 있는데도 이렇게 더워. 아무튼 오늘 옷은 위에 top이 이천 아카이브스, 그리고 바지가 좀 이따 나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진짜 늦어버릴 것 같거든요. <laughs> 지하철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너무 많이 길러버려가지고 빨리 가보자. 늦었어 너. 에어컨 끄고. 와. <laughs> 어떡해, 너무 마음에 들죠? 아, 근데 진짜 레전드 심심해가지고 너무 예쁘다. 어머. 흐흐흐흐흐. 아, 빨리 가자. 너무 심심하고 지루해서 다시는 아 이제 진짜 그만해야겠다 내일 하는데 또 너무 야, 아, 예쁘잖아. 이거 어떡해. 너무 마음에 들어. 완전 여름 네일이죠. 포도빵집 도착.
엄마가 왜 안 먹어? 니네 엄마 이런 거 잘 먹어. 이거 사라고?
아니, 조그만
조그만 거 어떤 거?
빵 포장. 아도 포장했어요. 쿠키씨. 아, 귀여워. 서울숲으로 이제 들어갑니다. <gasps> 매미 시끄러운 것 좀 봐. 오호호. 짜잔. 시원해요. 아마도. 짜잔. 나 혼자 <laughs> 블루베리빵 리뷰 이벤트 받은 거, 그 다음에 콜케이크 탈모쇼콜. 아, 네. 여러분, 어, 벌레가 너무 많은데? 아, 안 되는데. 깜짝 놀랐네, 진짜. 하, 약간 망한 것 같아. 아니, 안 망했어. 자, 먹어볼까? 날씨가 너무 습해가지고 애들 눅눅해졌을 것 같아서 지금 마음이 굉장히 안 좋아요. 보여요? 이 촘촘하고 밀도 있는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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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음. 쌀식빵이어서 진짜 쫀득쫀득하네. 어, 맛있다, 역시. 이건 저번에 먹어봐서 맛있는 거 알거든요. 음! 음. 마지막 한 입. 진짜 왜 그러냐. 여러분. 와, 와, 와. 이제 다음으로 생우를 먹어보겠습니다. 대박, 대박. 밑바닥은 좋네. 음. 뭐야요? 음. 음. 와, 솔직히 지금 날씨 때문에 <laughs> 지금 날씨 때문에 많이 눅눅해진 상태일 거란 말이에요. 음. 진짜 맛있다. 행복해지는 맛. 여기에 묻어있는 빵 보고 또 개민 줄 알고 너무 놀라버렸어. 남친이랑 어제 싸웠는데 지금 전화가 왔거든요. 응. 응. 이제 곧 갈 듯. 음. 응. 하, 이게 참 짜증나. 저 진짜 화났었거든. 화났었, 화났었던 게 아니라 화가 나 있어, 난 지금. 진짜 싸워서 어제 울어가지고 오늘 너무 부었단 말이에요. 눈도. 싸운 게 아니지. 아니야. 지금 연속으로 싸운 적 처음이야. 아, 아무튼 어제 일방적으로 제가 화가 난 거죠. 화. 삐진 거 아니고 진짜 앵그리. 너무 열받아가지고. 짜증나서 눈물 나오는 거 아시죠? 어제 그래서 진짜 열받. 그렇지만 빵은 먹어야죠, 어차피. 그 다음으로는 봉땅.
문이 열리네요.
와우! 짜잔. 아니다, 롯데몰에서 먹었을 땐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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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 쫀득했거든요? 근데 한번 망원에서 먹었을 때 너무 맛없는 거예요. 거의 빵이 너무 퍽퍽하다 해야 되나? 오. 음. 벌레 벌레. 너무 오히려 글레이즈가, 아, 나 벌레 때문에 미쳐버리겠네. 음, 음, 얘는 쫀득하다. 음, 음. 빵피가 이렇게 랜덤이면 어떡합니까? 음, 맛있네. 음. 로투스 크로키. 아, 바로 크로키. 어마무시하죠. 음, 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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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쑥떡쑥떡, <clears throat> 쑥떡쑥떡 맛을 먹어봤거든요. 근데 그때 훨씬 더 바삭하고 그랬는데 이게 날씨가 어쩔 수 없긴 해. <laughs> 키스. 여기 한 입 먹어볼게요. 아, 또 벌레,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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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뭐야, 진짜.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 같은데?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, 개미가 있나요? 입맛이 떨어져, 지금 점점. 음. 진짜 완전 로투스, 오, 오, 오. 손 씻고 올게요.
어, 어. 응. 서울숲 낭만은 즐기지 못했어요. 벌레 때문에. 벌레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, 너무 무서웠어요, 진짜. 어, 막 귀에서 막 어, 환청이 들려요. 그리고 이렇게 붙어. 어, 가야, 가야겠다. 와, 쉽지 않다. 더워. 확실히 제가 이거 빵투 같은 거 하고 싶었는데 날씨 좀 더 시원해지고 움직여 볼게요. 오늘은 아니야. 오늘은 빵투어라고 하지 않겠습니다. 이거는 빵투어라. 아, 벌레가 또. 해가 다시 났죠? 우와. 너무 날씨 최고인데? 근데 진짜 시원해요. 하나도 안 더워. 사람도 없죠? 오늘 비가 왔었어가지고 잠깐. 아, 우와, 하늘 예쁘다. 전 집 갈 거예요. 저 옛날에 현장 체험학습? 뭐 뭐였지? 뭐 글쓰기 대 뭐?